아, 이것도 강릉에 또 왔습니다. 어우, 왔다 갔다.
바빠요, 바빠요.
바빠, 바빠.
분위기 너무 대박인데?
근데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 여름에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 그냥.
완전 대박인데? 바다가 화가 많이 났어.
스테피 왔다고 화가 났어요. 요정님 오셨다고. 날씨 요정님 오셨다고.
왜 그쪽으로 가세요?
아, 제가 여기 갈래요. 제가 여기가 더 커져요.
아, 그러세요.
봐봐요. 제가 더 커지잖아요, 이래요.
아우, 원래 이래야 되는데. <laughs>
저 원래 키 커요.
<laughs> 상현 씨 은근히 좀 신경이 쓰이나
원래 이래야 되는데.
너무너무 키 커요.
봐요.
아, 아주 좋다. 오, 좋다, 좋다.
따뜻하다, 이거. 이거 아, 손만 추워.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손만 좋아? 아, 춥다. 여기 여름에 애기 많겠지?
많겠지? 딱 좋은데, 애들 여기?
그니까. 아. <gasps> 뭐야?
와, 이런.
우리 저거 할까?
주문진에 저런 데가 있어요?
우와, 뭐야?
돌 던져가지고 저기 넣는 건가 봐.
이거 뭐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아, 저 써있네요.
소원을 빌고 와서 던져야죠.
아,
소원을 빌고 와서 던져야죠.
저기다 비는 거예요?
예, 소원을. 소원 바위죠.
아, 아들 바위? 아무나. 마침 또 잘 왔네, 신혼부부가.
자식이 없는 부부가 백일기도로 아이들 금지받은 후 아들을 스테피 닮은 아들 낳아주세요.
아, 싫어. 안 갈래. 왜요?
저는 스테피 닮은 아들을 원합니다.
아, 싫어.
아들 딸이면 좋은데 아들 원합니다. 아들도 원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다른 사람이랑 나으세요.
이거 아들 바이니까 아들 달라 그래야 돼.
저 안 합니다. 이 거래 불가능합니다. 저 갈게요.
스테피는 조금 신혼을 즐기고 싶은 눈치인 것 같아요.
아, 혼자 기도했어, 기도했어.
<laughs>
스테피 닮은 아들 딸 하나씩 낳게 해주세요.
저거 들어준다는데 어떡할 거야?
이제 낳아야 돼요.
저 진짜 상상만 해도 상현이 닮은 아들, 저랑 닮은 딸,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아니, 길러보지도 않고 뭘 정신이 나간다고.
저는 하나 넣겠습니다. 저 하나 넣을 때까지 집에 안 갑니다.
그래요. 저 먼저 숙소 갈래요, 그러면?
야, 상현 씨 지금 진지합니다, 지금.
좋다. 좋다.
오, 넣었어! 오, 한 번에?
넣었어?
저 설마 설마 했는데.
우와!
<laughs>
상현 씨가?
제가 볼 때 돌이 알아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오, 한 번에?
우와.
와우!
No, no, wow. No, no, no.
이제 딸 하나 더 해야 됩니다.
지금은 아들이에요?
네, 지금 아들 하나 넣습니다.
아들 하나 넣었어.
딸 하나 넣으니까. 네, 이거 찍어서 어머니 아버님 보내드리자.
보세요.
빨리 빨리 찍어줘. 다른 거 찍는다, 지금. 다른 거 찍고 있지?
본인 찍고 있어. <laughs>
아, 잘 붙었어.
어? 왜 이렇게 잘해?
또 성공했어?
뭐야?
얼마나 절실.
어? 아, 떨어져.
아니. 아들이 하나.
아들 하나만?
아들이 하나.
아들 하나만.
그러면은 아들 하나 딸 하나 낳으시면 돼요.
네, 낳으세요. 안 낳아요.
그럼 이렇게 하자. 나 닮은 딸, 스테피 닮은 아들.
아, 그러면 싫어.
왜?
어차피 그 성격이 있어. 그 성격이잖아.
그럼 우리 안 닮은 아들, 딸은 딸. 성격 안 닮은.
어차피 닮을 거잖아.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닮아.
안 돼. 내 유전자는 소중해.
들었어요. 오랜만이에요.
와, 왜 놀랬어?
Oh my, 있던 거야.
Oh my God. 이렇게
아예 다 저렇게 갖고 왔어?
네.
와, 대박이네요.
뚝배기채로.
근데 두 분은 언제 이렇게 만나신 거예요? 첫 만남이?
저희 한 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언제지? 아니야.
잠깐만. 스테피 26살 땐가 만났어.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내 기억력이 맞아.
같은 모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거기 갔는데 가장 결국은 잘 맞았던 언니.
언니분은 어떤 점이 가장 스테피 씨랑 잘 맞았어요?
만들어준 술을 잘 먹었어요.
아, 폭탄주였나요?
스테피 앞에서는 비밀이 없어.
아, 근데 결혼식 준비는 그러면 이제 다 끝나고 뭐 준비할 게 많나?
계속 그냥 마음이 계속 바뀌니까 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리고 혼인 서약서. 누군가는 되게 힘들어하고 있어.
인터넷에 좀 양식이 좀 있긴 한데.
왜 뭐라고 써놨는데, 사연 씨가?
이거 한국식으로 하지 말래요.
마음속에 있는 그 얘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남의 얘기 말고 본인이 느끼는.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쓰는 거를 복사 붙여놓기.
그래, 그거 말고. 그거 재미없어.
아, 제 말이요.
여자는 좀 복잡하지. 근데 남자는 좀 단순해. 그러니까 그 단순함에 맞춰서 그냥 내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교류하면 싸울 일이 별로 없어.
한국 사람들이 항상 저 이런 사람들은 되게 뭔가 프리하고 오픈하고 그렇게 생각 그런 착각을 계속 하잖아요.
아, 예, 아닙니까?
근데 그렇지 않아.
맞아, 맞아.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아요.
진짜 한국에 왔는데 별로 그렇게 뭔가 아, 문화 차이 뭐 그런 게 별로 안 느꼈어.
그래요?
우리 엄마도 똑같은데 우리 엄마도 계속 잔소리 했잖아. 나는 뭐 손주도 기대도 못하고 우리 딸은 결혼 언제 하나 나이 많잖아.
아, 어머니께서 그런 말씀 하셨어요. 이탈리아 분이 우리랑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오, 신기하다.
우리 엄마가 제 생각에는 전 생에 한국 사람.
그러니까 돌 두 개나 들어갔다고 말씀드려. 쌍둥이
여기 돌에다가.
스테피 쌍둥이로 가자, 한 방에.
아, 싫어.
달콤 한 방에.
언니 나, 언니 나.
여자는 생명을 깎아서 아기를 낳는데.
맞아.
그러니까 조금 많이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맞아.
물론 뭐 남자도 힘들겠지만.
나 안 나올 거야, 언니.
<laughs> 진짜 안 나올 거야.
나 안 나올 거야. 왜 낳아야 되는데, 나는.
아, 근데 그건 그건 자유야.
모르는 거예요?
나는 그건 자유인데 결혼하기 전에 근데 그거는 부부가 합의는 봐야 된다고 생각해. 근데 생각은 또 바뀔 수도 있잖아, 그치? 확신을 하면 안 돼. 내가 아는 친구도
옛날에는 저도 일찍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고 그러고 싶었어요. 근데 요새는 아기를 낳으면 무슨 돈으로 또 그 아기를 돌봐지? 그리고 아기를 낳았는데 나는 회사를 무조건 다녀야 되는데 그러면 아기를 언제 봐? 누가 봐? 그리고 회사 다녀왔는데 피곤하니까 이제 소리 지르거나 그런 거 하지 않을까? 그러면 차라리 없는 게 낫지 않을까? 그 정도는 제가 책임을 못 질 것 같으면?
아, 그런 걱정.
그것도 있죠. 그것도 현실적이다.
스테피, 그건 걱정하지 말아요. 저기 어머니 아버지가 여유 자금 있으셔. 아이.
근데 요즘 어린 사람들은 이런 걱정 때문에 얘기를 안 하는 게 다 있어요.
근데 먼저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